어이구, 터졌네요. 나는 추격자가 아니야. 아이씨, 너 말고 임마. 아, 이거 뭐야 이거. 안 봐! 네, 안녕하세요. GAORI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 불금이죠. 불금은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거 녹화를 하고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 때쯤이면 금요일은 지나갈 테고요. 다들 잘 놀고 계시겠죠? 금요일날. 저는 회사 끝나자마자 <laughs> 집에 와서 이렇게 있고요. 지금 로사를 켰습니다. 지금 뽑기에 요마 아세루스가 나왔는데 다들 한창 뽑고서 즐거워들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요마 아세루스 픽업인데요. 일본판에서도 상당히 반응이 좋았던 이제 가챠 라인업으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아세루스 때문에. 글로벌판에서도 반응이 이제 조금 컸었는데 이제 글로벌 업그레이드가 없어가지고 조금 실망하셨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도 그중 하나이긴 한데 그래도 워낙에 아세루스라고 하는 캐릭터 자체가 되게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딜러다 보니까 그대로만 나오더라도 성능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판엔 없는 글로벌 아세루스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하기 좋은 면도 있고요. 나중에 더 좋은 새로운 아세루스가 나오기 기대하면서 이번 요마 아세루스도 뽑아보려고 합니다. 저의 이제 최애 캐릭터기도 하고요. 이 로맨싱사가 리 유니버스에서. 네, 아세루스. 일러스트도 엄청 간지고 도트도 되게 멋있습니다. 이게 요마 왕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게임상에서는 이 아세루스를 쓸 수가 없어요. 원래 원작에서는 엔딩에서만 나오는 아세루스입니다.
그 엔딩이 여러 가지 루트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마왕이 돼가지고 요마들을 다스리는 거죠. <laughs> 타락 엔딩입니다. 그 외 엔딩은 그냥 반요로 살거나 아니면 인간이 돼가지고 살거나 그런 엔딩, good ending 같은 거죠. 근데 이쪽은 이제 bad ending. Bad라고 하지만은 딱히 배드는 아니에요. 그냥 요마로서 완전 그냥 물들어가지고 그렇게 산다 이거니까. 그래서 뭔가 다크한 그런 주인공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많이 어필할 것 같고요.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아무튼 이 간지나는 요마 아세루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뽑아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꽃이 뛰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뛰었는, 아, 뛰은 게 아니라 꽃은 뛰었는데 그 폭발이 아니죠. 습관이 다 버렸어. 아무것도 안 뛴다는 게. 네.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네. 이 말 하고 싶었던 건가? 또 꽃이고요. 오, 아까랑 똑같잖아. 나는 추격자가 아니야. 네, 일돈입니다. 반요의 호위. 20분 만에 1돈을 먹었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조금 좋은 그냥 배기 딜러인 것 같습니다. 이 녀석. 찌르기도 되고. 네, 제가 원하는 거는 아세루스 뿐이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20분 만에 나왔으니 좋긴 한데. 어이구, 터졌네요. 나는 추격자가 아니야. 아이씨, 너 말고 임마. 아, 이거 뭐야 이거. 안 봐! 아이씨, 좋다 말았네. <laughs> 나는 그 사람을 뛰어넘었어. 그래, 모든 면에서 그 사람을 넘었어. 누가 요마의 군주인지 천천히 가르쳐 주겠어. 와, 아세루스 나왔다. 우와하. 오우, 이렇게 해서 40번 만에 일동과 요마 아세루스 먹고 말았습니다. 네, 아세루스. 네, 먹고 싶었습니다. 아, 일러스트 너무 간지 아닙니까, 진짜? 이 친구가 좋은 게, 워낙 그 전에 아세루스가 많이 있으면 여러 가지도 있고, 미라주 스텝인 다들 아시다시피 너무 좋은 전체 지능 디버프 기술인데, 얘가 좋은 거는 딜이 너무 좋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누적 딜이 상당히 좋다는 거. 게다가 100이 딜러인데 이제 치기 공격도 돼요. 그래서 그 전에 있던 사가현 콜라보 아세루스라든가 아니면 여름 아세루스까지 같이 포함시키면 100이 딜러인데 완력 기반 100이 딜러인데 이제 치기와 찌르기까지 다 됩니다. 저는 이 점 때문에 더 얘를 뽑고 싶었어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 아세루스에다가, 이 요마 아세루스에다가 미라주 스텝을 이제 넣어주면 명중률도 상당히 좋고 누적 화력도 좋죠. 네. 게다가 이 세 번째 기술, 네, 방어 카운터 기술인데 위력이 상당합니다. 물론 이제 <laughs> 공격을 다 쳐맞아야 되는 건 있지만 이제 화력이 상당하다는 거. 게다가 기술이 연출이 쩔어요. 너무 멋있어. 간지. 어빌리티도 보시면 몽환, 이제 회피 높은 확률이 있고 요마의 힘, 환마의 대가 해가지고 이제 딜 이제 상승 그런 효과가 아주 그냥 뿜뿜 붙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강하다는 거. 이제 장기전을 갈 시 누적 화력이 좋다는 거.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저 환마의 대가에 대가 LP 데미지 3이 있기 때문에 LP가 다른 애들에 비하면 좀 적은 상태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주 놓으면 일찍 그냥 다이야, 다이. 그래서 좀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끝낼 수 있거나 아니면 조금 그런 파티 유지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전체적인 파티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40분 만에 1동과 아세루스를 먹으면서 뽑기 종료해야겠네요. 참 이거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거 요즘에 뽑기 운이 좀 괜찮은데 갑자기 또. 예. 아무튼 그렇고요. 세계탑도 끝났고 이제는 찬찬히 이제 다시 이제 식물 모드로 열심히 물만 주면서 애들이 쑥쑥 자라는 모습을 무럭무럭 커가는, 그런 <laughs> 모습을 보면 시즌이 다시 된 것 같습니다. 예. 느긋하게 즐겨야 되겠죠? 로맨싱사가 리유니버스, 다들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면서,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오리였습니다.